오늘은 드디어 김장하는 날입니다. 며칠 전에 함평까지 가서 배추를 뽑아왔죠.
어서 오세요.
그 사이에 배추가 절여졌습니다.
고생하네요.
오늘은 다시 더 많은 분들이 모여서 김장김치를 맛있게 버무리는 날입니다. 오늘 버무려야 할 김장김치의 양이 적지 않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고생하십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아이구야, 안쪽에 쌓인 상자가 보이시죠? 어마어마한 양입니다. 어이쿠, 어린아이에서부터 젊은이들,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까지 함께 봉사에 참여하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여기는 포장하는 곳입니다. 다 만들어진 맛있는 김장김치를 깨끗하게 국물이 새지 않게 단단히 포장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포장된 김장김치는 전국에 흩어져 살고 있는 북향민들에게 보내질 것입니다.
몇 킬로그램씩 해요? 예?
10kg씩이에요. 10kg씩.
10kg씩.
예, 예.
예.
무까지 들어가.
뭐까지?
무까지 들어가면 10kg.
예.
아니요, no, no. 김치 썰렛, 김치 썰렛.
김치 쏠래?
썰렛.
<laughs> 김장해요?
김장이잖아요, 김장.
예. 그래, 교회에서 함께 와주셔가지고.
예.
예.
추운 날씨에도 이곳에 와서 웃으면서 열심히 김장김치를 버무리며 봉사하는 분들이 너무너무 멋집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고생하십니다. 아유.
저 여기는 까플리친 교회 목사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블라지는 어디 있고 혼자?
김치 버무리는 팀이 또 한 팀 더 있었네요.
아, 우리 블라디 엄마가 만든 거 더 맛있겠네. <laughs>
언니 조금 드세요.
뭐 찍으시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예.
춥고 힘드실 텐데도 웃음이 넘칩니다. 이곳에서 지금 봉사하고 있는 분들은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, 또 북한에서 태어나신 분, 중앙아시아, 러시아, 여러 나라에서 태어난 같은 민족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이 다 함께 모여서 봉사하고 있습니다.
다 같이 김치 만드니까 한국 사람, 우리 고려인, 북에서 오신 분들 다 그냥 똑같아지. 누군지 모르겠네요. <laughs>
북에서 오신 분들은 한국 사람 아닌가요?
아, 다 한국 사람이죠.
근데 한국 사람이 따로 명칭
<laughs> 예. <laughs> 아, 예. 제가 야단 맞을 정도로, 예. 야단 맞을 정도로. <laughs> 예. 북에서 오신 한국 사람. <laughs> 예.
아이쿠야, 말 한마디 실수했다가 야단 맞고 말았네요.
우리 향숙 씨 오셨네.
목사님 열심히 가장 열심히
가장 열심히 놀아요. <laughs>
오늘 해야 하는 양이 1200포기인데요. 이제 절반 정도 했습니다. 그러나 남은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NK비전센터는 매해 겨울이 되면 전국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탈북민들에게 김장김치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 김장김치를 드시면서 부모 형제 생각하고 또 이곳에 와서 살고 있는 코리안 디아스포라들이 한 형제 자매임을 잊지 말라고 그런 의미에서 김장김치를 보내드립니다.
고구마까지 다 챙겨오셨네요.
예. 맛있게 해드려야죠.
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
바베큐 기계를 제작하는 회사의 사장님께서 직접 봉사하러 나오셨습니다. 기계를 가지고 또 고기와 고구마까지 직접 가지고 오셔서 오늘 봉사하는 분들을 위해 맛있는 고기와 군고구마를 구워주시겠다고 합니다.
이거 막 계시네. 사장님 아니신 거네? 그때 그 사장님이에요?
아니. 사장님 이거 잘렸어요. 이분은 우리 회사 차장님.
아, 아드님 오셨구나, 오늘은?
아니, 사장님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사장님은 여기 사장님.
아, 안녕하세요.
예.
아이고, 뭐 오신지도 몰랐네.
예.
야, 고구마까지. 감사합니다.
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올해 김장김치 행사도 잘 마쳐진 것 같습니다.
예.
준비해 주신 NK비전센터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봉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